저희가 한국 대표로 엘리, 아, 한국 걸그룹 초청을 받아서요. 가서 몽골 대통령님도 뵙고 공연도 하러 갑니다. 잘 갔다 올게요. 화이팅! <laughs>
몽골 가는 소감이 어때요?
저요? 몽골 간 소감이요? 너무 기대되고 기뻐요.
근데 몽골이 춥대요. 옷은 챙겼나요?
어, 네, 패딩 두둑한 거 챙겼습니다.
오, 잘했어요.
네.
안녕. 잘 갔다 올게요.
다녀올게요.
비하인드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 잘 갔다 올게요.
아니에요, 고기가.
아니, 안 가봐.
오늘 촬영하러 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네, 저희 몽골 잘 다녀올게요.
다녀올게요. 안녕.
한국에서 봐요.
안녕.